기세. 아, 아, 안
휘우.
와, 바로 앞에서 못 넣었습니다.
아, 저 개혁이 지금.
너무 대놓고 말하는 거 아니니? 사십육 페이지 펴봐.
똥.
야, 그걸로 피파가 돼?
모바일, 모바일.
모바일이.
어?
모바일이요.
그게 뭐야?
피파, 그러니까 핸드폰으로 하는 건 모바일이고, 피씨로 하는
어.
컴퓨터로 하는 건 온라인.
건 온라인.
그 연동이 돼?
네.
아니, 연, 연동 그러니까
야, 연동? 아, 안 돼. 연동은 안 돼요. 네.
연동은 안 돼요.
연동은 안 따로따로잖아.
네네네.
네,
왜 함?
할 게 없어요, 모바일.
개줄줄게. 배그에 배그.
아, 모바일 좆됐잖아. 스키비디 토일렛인가 그거.
모벨?
네,
최근에 했는데 모벨. 나 손 안 썼네? 할만한.
할만하다고.
음.
와, 공포게임 내가 아니.
모바일 게임 안 해도 되잖아. 꼭 누가 하라고 시킨 것도 아닌데.
할 게 없어요.
공부.
너 공부는 할 게 안 돼요. 할 게 못 돼요, 그건.
어? 왜? 자, 십구 항 요것도 무조건 봐야 돼. 요것만 보면 끝나 오늘. 리얼리? 어. 자, 보니까 어간에 어. 이, 음, 미음이부터 명사로 된 것과 이, 희가부터 부사로 된 것은 원형을 밝혀 적으래. 자, 원형을 밝혀 적는 걸 우리는 표의주의라 그래. 표의주의. 음. 소리대로 적는 걸 표음주의라고. 저 앞에 너네 이제 봐야 되는데 한글 맞춤법 일 장 일 항에 보면은 소리대로 적되 표음주의로 하되 소리대로만 적으면 승원아 꽃 이거를 어떨 때는 꽃만 꽃도 이렇게 적을 수 있잖아.
네. 네.
그럼 의사소통이 제대로 되겠니 안 되겠니?
안 돼요.
그러니까 뭐까지 표의주의까지 곁들이는 게 일 장 일 항이야. 왜 우리 뭐야 그 법에 보면은 법의 제일 조 제일 첫 번째 뭐니? 대한민국은 민주주의 뭐 국가이다 뭐 돼 있는 거 있잖아.
민주공화국.
그것처럼. 어. 자, 근데 어간이래. 어간 일단은. 준영아, 어간 뒤에 뭐가 오겠니? 당연히 어, 미가 오겠지. 어간 어미 꼬라지를 무슨 언이라 그래? 용언에는 품사가 뭐랑 뭐가 있어?
체언.
지랄 말고 어? 동사, 형용사.
일단 기본적으로 품사는 동사 아니면 형용사일 거야. 근데 어간에 이나 음, 미음이 붙어 명사로 된대. 그럼 이런 걸 뭐라냐면 명사로 바꿔버리는 명사 파생접사라고 하고, 음, 품사가 바뀌는 거지. 동사 아니면 형용사에서 뭐로? 명사로. 그럼 민준씨, 이희 같은 것들은 뭐 파생접사?
음,
읽어봐라. 뭐로 됐다 너?
부사.
부사 파생접사, 부사 파생. <clears throat> 원형을 밝혀졌대. 이봐. 그러면 길이 보니까 원래는 뭐겠니? 길다겠지. 길다는 품사가 뭐야? 동사야, 형용사야?
동사.
길다가 무슨 움직임이 있니?
귀다 동사가 아니에요? 귀다 형용사요.
긴 상, 상태 성질일 거 아니야. Oh my god.
형용사.
형용사죠. 근데 여기에 지금 뭐가 붙은 거야? 길이하는 이가 붙은 거지. 그래서 길이가 돼버리면 여전히 형용사다, 명사가 돼버린 거다. 길이는
명사가 돼버려요.
명사.
명사지. 그럼 요때 길이라고 쓴다, 길이라고 밝혀 적는다. 밝혀 적는다 이 말이야. 형태에서 본 모양을. 그럼 밑에도 마찬가지다. 얼음. 원래는 뭐였겠니? 얼다였겠지. 얼다에 뭐 붙은 거야? 음이 붙어서 품사가 뭐로? 명사로 바뀌었다 이 말이야. 근데 우리는 얼음 가지고 설마 성원아 이렇게 적니? 얼음?
아니요.
표음주의 아니지.
네.
밝혀 적어라 이거를 표어주의로. 그 다음 밑에도 보니까 같다에 그럼 이가 붙었겠네. 이건 많, 야, 많이도 많다에 뭐가 붙어 민준? 이가 붙어.
이.
그럼 많다라는 형용사에서 많이라는 뭐로? 부사로 지금 품사 바뀌었죠.
네.
근데 우리는 만이라고 적니? 만이라고 적니?
많이.
만이라고 표의주로 적어라 이거라. 위에 두 개는 명사로 바뀐 것. 밑에 두 개는 부사로 바뀐 것. 부사로 바뀐 것. 알겠나? 근데 중요한 건 다만과 붙임 봐봐. 다만과 붙임. 다만 보시면 어간에 이나 음이 붙어 명사로 바뀐 것까지 끊어.
여기까지는 차이가 없어, 십구 항이랑. 근데 이나 음이 붙어 명사로 바뀌어도 여기 체크해. 어간의 뜻과 멀어졌대. 즉 어간의 본래 뜻과 멀어진 거야. 본래. 어간 원래 뜻과 멀어지면 민주는 뭐라 적혀있니? 밝혀라, 밝히지 마라.
밝히지 마.
밝혀 적지 아니한다. 즉 소리대로 무슨 주의? 표음주의로 하라 이 말이야. 표음주의. 소리 나는 대로 적어라 이거야. 자, 굽돌이부터 봐봐. 굽돌이 다 써라. 너네 너 굽돌이 들어봤니? 처음 들어봤지? 굽돌이의 의미가 뭐냐면 사전적으로 방안 벽의 밑부분을 말하는 거야. 벽의 밑부분.
위.
밑. 그럼 얘는 어떤 꼬라지일까? 굽 돌에다가 이가 붙은 거겠지. 돌다이 돌에다가. 근데 돌다의 의미와 방안벽 밑부분이라는 의미가 관련이 있니? 멀어진 거니?
멀어져.
멀어진 거잖아. 그때는 우리는 굽돌이가 아닌 굽돌이라고 표음주의로 적어라 이거라. 알겠나? 즉 이가 붙었, 이가 붙어서 돌다에서 이가 붙어 명사가 됐지만 어간 원래 뜻에서 멀어졌다 이거라고. 멀어졌다. 준영 알겠니? 그 다음에 다리는 뭐냐면 이걸 거야. 달 플러스 이. 근데 다리가 뭐면 즉 여자들 머리에 뭐 더, 더 붙이는 거 있잖아. 뭐, 뭐 붙임머리 그런 것들. 옛날에 가발 같은 거 말하는 거야. 근데 달다랑 가발이랑 관련이 있니 없니? 다소 의미가 멀어졌지. 그렇기에 뭐 했다? 표음주의했다 이거. 표음주의. 자, 목걸이는 봐봐. 우리 necklace는 어떻게 적니? 목걸이로 적지. 왜? 얘는 걸다의 의미 남아있잖아. 목에 거는 거. 근데 목걸이는 역시 목 플러스 걸다에 이가 붙어서 명사가 됐어. 근데 승원아,
네.
어간의 원래의 뜻인 걸다랑 병이랑 관련 있니 없니?
네. 없어요.
그러니까 무슨 적기? 표음주의 해라 이면 표음주의. 문열이는 뭘까? 일단 그 도어, 문, 열다에서 출발해. 열다. 열다 안 적냐?
아, 적고 있어.
열다에 이가 붙은 거라고. 그래서 명사 되기를 했다고.
그러면 열다의 의미가 사라졌다라는 말인데 문열이 뜻을 알고 있니? 문열이의 뜻은 사전적으로 자식이나 새끼 중에 첫 번째를 말해. 첫 번째. 민준씨, 문을 연다라는 의미랑 자식 중에 첫 번째라는 의미랑 관련이 있어 없어?
없어요.
그러니까 문열이라고 표음주의 적었다 이거라고. 너 이해 안 되지?
돼요, 돼요, 돼요.
되니? 어. 노름도 봐요. 그러면 성훈 네가 말해봐. 노름은 원래 뭐겠니?
놀 플러스 음.
놀다에다가 음이 붙은 거지. 근데 성훈아니, 야 우리 놀러 가자 하는 게 도박하러 가자는 의미야?
아, 아니.
전혀 관련이 없잖아. 그러니까 뭐 표음주의라 이 말이에요. 고름은 뭘까? 준영, 고름은 출발이 뭐겠니? 고름은
월.
어, 골. 근데 골다에 이거겠지. 골. 리을 히읗. 살이 골마 썩어 들어간다 그럴 때 있잖아. 여기에다가 뭐가 붙은 거야? 이 음 중에 음이 붙어 명사가 된 거겠지. 근데 살이 문드러 썩어 들어간다의 이 어간과 그 고름의 의미가 약간은 멀어졌다라고 본다 이거지. 그렇기에 역사적으로 뭐 히읗 탈락하면서 이어적기 고름된다 이거라. 이어적기란다. 표음주의. 걸음은 뭘까요? 걸음은 일단 너무나 명확하게 걸다 플러스 음이겠지. 걸다. 걸다가 사전적으로 어떤 의미일까요? 목에 거는 거 말고 벽에 거는 거 말고 다른 어떤 의미가 있을까? 이런 의미가 있어요. 걸다는 흙이, 땅이 기름지다. 이런 의미가 있어. 근데 토양이 흙이 기름진 거랑 비료랑 약간은 멀어졌다 이거지. 그렇기에 우리는 어떻게 표음주의로 적어라 이거라고. 소리 나는 대로 걸음. 물론 요 단어도 있긴 해. 승원, 걸음.
네.
요거는 뭐겠니? 걷다에서 출발한 거겠지. 걷다에서.
아,
다른 단어입니다. 오케이?
네.
자, 이 코끼리 이 새끼가 문제야. 코끼리. 코끼리 일단은 뭐겠노? 코 길다 이 요걸 거야. 코 길다.
근데 이제 옛날에 문헌을 막 조사해보고 하니까 옛날엔 이 코를 어떻게 썼냐면 요래 써서 고히읗. 여기에다가 여전히 길, 이 요래 했다 이 말이야. 근데 이게 이어잡기 하다 보니까 어떻게 됐다? 고킬이 됐고, 그 다음에 역사적으로 변천 과정을 거쳐 코끼리까지 온 거라 이 말이야. 근데 민준, 길다라는 의미와 동물 새끼랑 관련 있니 없니? 관련 없잖아. 그러니까 표음주의라 이 말이야. 표음주의. 음. 즉 우리가 본 십구 항의 담항은 이나 음이부터 명사로 바뀌었는데 원래 어간 뜻에서 멀어지면 승원 표음이다 표의다.
네. 음.
표음으로 소리대로 적어라 이거라고. 이해돼요? 다 적으셔야 돼요. 물론 이 사례만 있는 건 아니지만. 자, 그 다음에 이제 붙임도 문제예요. 붙임도. 붙임을 봐봐. 존나 많지. 다 볼 거야. 이건 뭐야, 자. 자, 어간에 어? 이나 음 이외의, 잠깐, 이외의 이 음 말고 붙인 거예요. 이외의 모음이 붙어 시작된 어, 접사가 해가지고 다른 품사로 바뀌면 역시 뭐해라? 밝혀 적지 마라. 즉, 표, 뭐?
음.
음. 그렇지. 표음주의. 표음주의. 자, 귀머거리는 어떠한 모음으로 시작된 접사가 붙은 걸까요? 귀머거리는. 귀머거리. 얘는 귀, 먹다에다가 어리가 붙은 거죠. 어리, 어리, 어리. 즉, 이나 음 이외의 어리가 붙은 거야. 그렇기에 표음주의에서 귀머거리 된 거라 이 말이야. 거리. 적어라. 니 물어봐서 다 말할 수 있으면 내가 안 적어, 안 적어도 된다 할게.
저
음. 그래, 생소해도 어쩌겠니. 정말 중요한 항인데 내신에서. 자, 까마귀는 민준 보니까 까마귀 색깔이 어때?
까매요.
까매요. 옛날에는 까마타가 뭐야? 감다야, 감다. 여기에 뭐가 붙은 거냐면 처음에는 감아괴야. 아괴라는 이나 음 이외 게 붙어. 그래서 뭐가 되겠니? 가마괴야.
근데 이게 역사적으로 변천 과정을 거치며 가마귀가 되고 그 다음에 까마귀 되는 거라 이 말이야. 오늘 가마귀에서 가마귀 되는 거. 그 다음에 너네 옆에 뭐 공간이 있겠지. 자, 넘어 넘어 넘어. 너머의 의미가 뭐야?
넘다.
그거는 이거죠. 넘어지. 둘 다 있는 거야. 너머는 명사로서 어떤 거냐면 경계 저쪽의 공간이라는 명사적 의미예요. 산 너머 남촌에는 하면은 산 너머서의 공간 말하는 거라고. 어떤 동작을 말하는 게 아니라. 그럼 민준아, 얘는 너머는 음, 이, 의외의 어떤 모음이 붙은 거겠니?
어.
어, 그래. 음, 이, 이외, 어, 얘가 붙은 거야. 자, 뜨덕이 보자. 뜨덕이. 여기 쓸게. 얘는 뭘까? 뜨덕이. 사전적인 의미 처음 들어본 단어지. 얘는 찢어진 갈기갈기의 조각이라는 명사적 의미 가지고 있어. 그럼 얘는 뭐겠니? 출발이 뜯다에다가 성훈아 뭐 붙은 거겠노?
네.
이외의 어떤 모음?
더 어귀.
맞아! 어귀야. 그래. 요 놈이 붙었다 이 말이야. 뜻 어귀, 뜻어귀 되는 거야. 명사됐다 이 말이야. 뜯다에서. 알겠니?
네.
밑에 건 좀 쉬워. 무덤은 묻다에 뭐 붙은 거야?
엄.
엄. 야, 나 민준이 마중 나가야지. 마중은 맞다에 뭐가 붙은 거야? 웅. 마게는 막다에 에. 막다에 뭐? 암. 이런 붙은 거야, 말이야. 마감. 우리 뉴스에 많이 나오더만 뭐 어디 놀러 갔다고 갔다가 뒤진 사람 많다고 그러는 뭐, 뭐 베트남이었나? 아무튼 동남아 놀러 갔다가 주검으로 발견되었습니다. 죽음은 뭐겠니? 죽다에 엄. 죽다에 엄.
자, 올가미는 이거 한번 보자. 올가미. 올가미 뜻이 알고 있지?
네.
매는 줄이잖아. 묶는 그 이렇게 낚아채는 줄 말하는 거잖아요. 얘는 출발이 뭐겠노?
그렇다.
그렇지, 얘지. 단단히 매다라는 의미. 여기에 뭐가 붙은 거야? 아미가 붙은 거죠. 아미. 요런 모음 접사 붙은 거지. 그래서 올가미 되는 거. 재밌지 않니? 이런 의미가 있었구나. 성원아, 그치?
아니요, 전혀.
어. 자, 비렁뱅이 쓰레기 여기 해보자. 비렁뱅이. 아우, 다리야, 씨. 비렁뱅이 뜻이 뭐야?
거지.
거지를, 거지를 낮잡아 이러는 말이야. 거지를. 거지새끼, 비렁뱅이 이런 말하는 거야. 그럼 쌤, 여기는 근데 이가 있잖아. 뱅이가 있잖아요. 이, 이 뱅이는 한 단어고. 비렁을 봐야지, 비렁을. 비렁은 뭐? 빌다에 뭐가 붙은 걸까요? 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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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엉. 그래서 비렁 되는 거는 비렁, 비렁. 비렁, 비렁, 비렁. 민주 씨 이해돼요?
네.
자, 쓰레기는 출발이 뭘까요? 민주 쓰레기는.
어, 그래서
맞지? 쓸다지. 빗자루 쓸다 할 때 쓸다. 여기에 뭐 애기가 붙었다라는 말도 있지만 학교에서는 이렇게 보기도 해. 어기가 붙어. 쓸어귀. 아, 어귀가 아니라 어기다. 미안하다. 어기. 그래서 일단은 쓰러기 쓰러기 하다가 소리대로. 근데 변화 과정 거쳐서 지금의 오늘날에는 쓰레기 되는 거, 쓰레기. 음, 요런 어원이 있대. 역사적으로 변화 과정이. 알겠니? 지금 보는 것들은 전부 다 뭐로 바뀐 거? 품사가 명사로 바뀐 거지. 묻다라는 동사에서 엄 붙어가지고 무덤 명사가 된 거잖아. 오케이?
네.
이제 부사로 된 것 좀 보면 거의 다 왔다. 어, 성환 거의 다 왔다. 음. 딱 시간 맞겠네. 어. 거뭇거뭇 의미가 뭐야? 말 그대로 뭐 검게 돼 있는 상태 말하는 거잖아요. 얘를 봐봐. 거뭇거뭇은 검다에다가 원래는 어, 좀 문법적으로 이제 옛날 문헌을 좀 참고해 보면 으시 붙은 거야. 그래서 거뭇거뭇이었어. 근데 이게 오늘날에 요 웃으로 바뀐 거다. 웃으로. 그러면 이나 음 이외의 요런 놈들이 붙은 거 아니겠는가? 너무는 민준아 뭐겠니? 넘다에 우가 붙어서 부사된 거.
우.
돌다에 오가 붙어서 부사된 거. 도로. 도로 가져와라. 부사된 거. 뜨덤뜨덤은 어떤 의미야? 뜨덤뜨덤.
쓰담.
뜨덤뜨덤 이랬잖아 내가. 씨. 어? 어? 집중력이 그냥 바닥이다 그지? 거의 컨디션이 이제 여섯 시.
아,
뜨덤뜨덤이 뭐야?
넌
글자 같은 거 있잖아. 너네 안 들어가도 너 왜 이렇게 뜨덤뜨덤 읽니 하는 거. 글자를 제대로 읽는 거 못 읽는 거.
못 읽는 못 읽는.
서툴게 읽는 모습을 말하잖아. 그럼 얘는 뜯다에다가 뭐? 엄이 붙은 거겠지. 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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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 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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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 자, 그 다음에 오긋, 오긋은요. 사전적 풀이를 보면 물체나 모양 같은 게 안쪽으로 오그라져 있는 모양을 말해. 이렇게 오그라져 있는 모양. 오긋, 오긋이. 그럼 쌤, 얘는 출발이 당연히 옥다라는 거겠니? 옥다. 옥다라는 게 있어. 역시 옥다도 안쪽으로 말려 들어간다라는 의미야. 여기에 뭐 붙은 거야? 읒 붙은 거지. 읒. 읒, 읒. 오긋, 오긋. 자, 비로소. 어, 예준 비로소. 비로소 아닙니다. 비로소야, 비로소. 얘는 출발이 이거야. 일단 출발 먼저 하면 비롯하다부터. 비롯하다. 출발. 민준아, 비롯하다가 어떤 의미야? 두 번째 생겨나는 거야?
어,
첫 번째 생겨나는 거야?
두 번. 어, 저,
뭐뭐에서 비롯됐다라는 거는
아.
처음 생겨나다라는 의미잖아. 처음 생겨나다. 근데 오늘날에야 비롯하다라고 말하지만 옛날에는 뭔 시작, 출발이라는 단어가 비롯이 아닌 비릇이야. 비릇. 여기에 오가 붙은 거겠죠. 이외의 모음 오가.
그래서 처음에는 비르소였다가 오늘날에 비로소 되는 거. 비로소. 비로소. 비로소 아닙니다. 비로소야, 소. 불긋불긋은 쉽지 않니? 뭐겠니? 불다에다가 뭐 붙은 거야? 불다에다가 뭐 붙은 거겠노?
그,
읒. 읒, 읒, 읒. 그래서 표음주의하면은 불긋, 불긋. 야, 모의고사에 나왔던 거 나오네? 바투. 바투, 바투, 바투. 자, 바투가 출발이 일단은 얘겠지. 봤다. 성원아, 너 이 단어 들어봤니? 봤다. 이 모의고사에 나왔었어. 바투라는 게. 봤다라는 말 들어봤냐? 처음 들어보지. 준영 들어봤니? 봤다. 디귿 말고 티읕 받침. 이게 무슨 의미냐면 시간이나 뭐 두 물체 간의 공간적으로 굉장히 가깝다라는 말이야. 두 물체가 가까이 있거나 시간이 거의 임박했다거나 가깝다거나. 여기에 그러면은 어떤 거 붙은 거겠니? 우 붙은 거지. 이외의 모음 우. 그래서 바투. 그럼 부사가 돼가지고 시간 공간적으로 뭐 가깝게가 되겠죠. 가깝게. 자주는 뭘까? 잦다에다가 우. 참아는 참다에다가 저건 뭐?
마, 아,
아. 조사로 바뀐 건 뭐 남아에다가 남다에다가 아. 보다에다가 어. 조차는 조다에다가 아. 그래. 전부 다 뭔데? 이나 음 붙어가 이외의 몸 붙어서 품사가 바뀐 거잖아. 명사로, 부사로, 조사로 바뀌는 거. 즉, 이, 음 이외의 것들은 표음주의다, 표의주의다?
의, 음, 음, 음.
우리 지금 뭐 하고 있지?
표음주의요.
어, 그쵸. 생각을 좀 제발. 오케이?
네,
음. 중요하단 말이야. 물론 뒤에 사례가 더 있긴 하지만 안 볼 거야, 임마. 쫄지 마. 알겠냐?
네,
네.
준영 이해돼?
네.
음. 너무 빨리 맞히는 거 아닌가?
괜찮아, 애들도 안 하네.
그래, 맞춤법. 어? 모르면 틀릴 수밖에 없어. 민준아, 봤, 봤겠지만 네가 이거를 뭐 수업 안 듣고 필기 안 하면 알 수 있겠냐?
네.
없어. 응?